할렐루야. 이 새벽 호렙에 오른 모든 교우들의 삶에 도우시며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만물에 담긴 은혜입니다. 가끔 우리 청년들을 보면 우리 청년들이 첫 월급을 전부 헌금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새로 사업장을 시작할 때 그 첫 달의 수익도 하나님께 드리는 걸 보게 됩니다. 그걸 보면 귀하기도 하고 또 대견하기도 하고 또 그 청년을 위해서 다시 한번 기도하게 되기도 합니다. 제 마음이 이럴 때 그것을 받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첫 번째 수확물인 만물을 드려라 라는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도착했고 이제 멀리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수확을 거둘 때 그때 만물을 가져다가 하나님 앞에 드리며 은혜를 감사해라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말하고 있는 만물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만물은 물론 첫 열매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만물이라고 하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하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째라고 할 때 이 첫째라고 하는 것이 순서로서의 일 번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이라고 하는 의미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왜 만물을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말씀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은혜 주셨기에 가장 좋은 것을 드림으로 그 은혜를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것이 만물을 드리라고 하는 것의 의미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가 기뻐하는 것, 또 기도하는 것, 감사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고 또 감사하는 삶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십니다. 우리가 만물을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할 때 그것의 영적인 의미가 어떤 것입니까? 오늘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또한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또 이 절에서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열한 구절 안에 내 하나님 여호와가 아홉 번이나 등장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할 때 제일 우선하는 감사라고 하는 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은혜 주셨습니까? 오 절에서 구 절에 보면 그 감사 이유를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조상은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강하고 번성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애굽 사람들이 고된 일 시키고 학대하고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고 그 크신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금 이 가나안 땅 앞까지 인도해 주셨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그 긴 역사를 그 짧은 구절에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고 그리고 이 감사의 중심에는 하나님 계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감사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담고 있습니다. 종이었던 처지에서 이제 자유를 얻게 된 것, 그건 과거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광야를 이렇게 지나오며 살았던 것, 그것은 이제 현재의 일이고 가나안 앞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건 이제 미래의 일입니다. 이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하나로 관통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주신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어떻게 기억하라고 권면합니까? 십 절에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만물을 드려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어, 봤던 텔레비전의 한 프로그램이 제 마음속에 오래 남는 것이 있었습니다. 한 연예인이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이제 사람들에게 퀴즈를 내고 퀴즈 맞추면 또 상금을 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한 곳에 갔는데 할머니 다섯 명이 앉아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할머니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이제 퀴즈를 냈습니다. 퀴즈를 이 맞춰서 상금 받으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물어보니까 할머니 다섯 명이서 우리가 공평하게 나누겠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퀴즈를 냈는데 다행히 할머니들이 알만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할머니들이 맞췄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그냥 바로 봉투를 열어가지고 다섯 분이 이제 딱 돈을 나눠서 이렇게 어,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중에 한 할머니가 그걸 받자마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할머니가 쿡 찌르면서 이거 하나님 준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그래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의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 계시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감사할 줄 아는 사람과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사람은 감사할 줄 아는 삶입니다. 사람에게 감사할 줄 안다라는 건 인격이 성숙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우선하는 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믿음입니다. 감사할 일이 있으십니까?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이 순서를 바꾸지 않는 것, 그리고 지키는 것이 영적인 원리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구체적으로 응답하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제물을 드릴 때 그것을 광주리에 담고 그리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감사가 그저 생각으로만 그쳐지는 것 아니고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것 아니고 구체적으로 표현돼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이제 두 가지 계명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예수님은 그 사랑을 그러면 우리에게 어떻게 표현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시는 것으로 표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으로 우리에게 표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라고 할 때는 결국 사랑을 마음으로만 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나타내고 표현하고 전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감사도 구체적으로 표현되고 응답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가정에 들어가셨을 때 여인이 찾아와서 예수님 뒤에 와서 섭니다. 그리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망설임 없이 자신이 가지고 왔던 향유를 깨서 예수님께 부어드렸습니다. 그녀가 예수님 계시는 이 가정에 찾아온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자신이 여기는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님께 드리려고 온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감사, 그것을 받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녀의 사랑함이 많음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너무 사랑해서, 너무 감사해서 가장 귀한 것 주님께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그 감사를 표현한 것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은혜 주셨을 때 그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앞으로 내게 새로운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게 될 때 주님께서 그 삶을 더욱 복 있게 만들어가는 지혜도 우리에게 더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구체적으로 믿음으로 응답하는 교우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만물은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될 때 이 감사는 그저 개인적인 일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이 감사가 이제 흘러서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흘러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감사가 은혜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며칠 전에 한 브라질의 프로축구팀이 경기를 하려고 콜롬비아로 가다가 비극적인 비행기 사고를 경험하게 됐습니다. 비행기에 추락했고, 그리고 거기에 탑승했던 칠십여 명의 선수 그리고 경기에 관련된 모든 분들이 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비행기가 추락해서 사고 원인을 조사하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비행기가 추락한 이유가 기름이 떨어졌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고장나거나 기후가 좋지 않아서가 아니라, 조종사가 미흡해서가 아니라 비행기 연료 떨어져서 추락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고 할 때 이 감사한 마음은 우리의 영혼을 채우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동시에 우리 삶의 에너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우리 삶의 플러스 감성이라고 말합니다. 반면에 감사할 줄 모르는 것은 마이너스 감성입니다. 부성, 부정적인 감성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할 때 비로소 복에 복을 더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고, 그리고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더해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라는 것입니다. 줄 줄 아는 사람, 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것이 삶의 플러스에 플러스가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복이 누르고 흔들어 넘치는 우리 교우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주셨던 은혜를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은혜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그것이 은혜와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며 다른 사람들을 복되게 하고 또 우리 삶을 아름답게 갖고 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